토깽이네 단단놀이터.
저거 엄마 아니야. <laughs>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아, 좋아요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쭈쭈쭈쭈쭈쭈.
나다린, 우리 책 하루에 한 권씩은 읽기로 했지?
어? 그렇지.
그럼 책 읽어야지 왜 계속 놀기만 해?
책 읽는 거 재미없는데.
너희도 책 읽는 습관을 들여야지. 책은 읽으면 읽을수록 재미있어진다고. 엄마가 그랬어, 안 그랬어? 엄마 나갈 테니까 그거 다 읽고 놀아.
몇 시야?
하, 재미없다.
나도.
아, 왜 저렇게 책 읽는 걸 힘들어하지? 지루해하지 않으면서도 스스로 독서 습관을 들일 수 있는 좋은 방법 없을까? 아! 그래, 그거야! 예, 설치 완료. 나다린 어디 갔어?
이찌무.
으이그, 아주 그냥 볼 때마다 책 읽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아주 그냥. 나다린 딱 기다려. 짠.
엄마 뱃속에 태어난 날.
이웃마을 아이들에게 줄 선물을
어, 무슨 소리지?
뭐야, 갑자기?
뭐지?
어디?
뭐지? 나가보자. 엄마 아니야, 저거? 저거 엄마 아니야. <laughs>
차야, 나 좀 태워줄래?
얼룩말이 꼬마 기차를 불렀어요.
어떡하지? 지금도 너무 무거운데.
어, 뭐야, 왜 엄마가 TV 안에 있어?
이거 책이야. 완전 신기해.
꼬마 기차는 망설이다가 그만 거짓말을 했어요.
선물을 가득 실어서 자리가 없어.
엄마가 주인공인가 봐.
엄마 알고 나오니까 재밌다.
쉥, 근데 왜 엄마만 주인공하고 나도 주인공 됐으면 좋겠다.
진판을 돌아본
재밌냐?
어, 엄마!
엄마 이거 뭐야? 엄마 저기 어떻게 나왔어?
궁금해?
응!
자자, 그럼 한 명씩 차례대로 하자.
다리 어디야?
다리 먼저? 오케이. 자, 먼저 홈 버튼 누르고, 자, 여기 키즈 살아있는동화 보이지? 짜자.
이거 뭐야?
자, 다리 여기 뭐 고를래? 책. 아, 그거 슈퍼파워 짱짱맨. 자, 먼저 TV에다가 핸드폰으로 이렇게.
친구 얼굴을 찰칵 해봐.
자, 여기를 봐봐. 눌러주세요. 나왔다. 다린이 얼굴.
우와.
다린이 얼굴 나왔다. 자, 캐릭터를 골라주세요. 오케이. 토끼 다린.
엄마 빠지니까 조금만 뒤로 가서 보자. 나는 슈퍼파워 짱짱맨.
짱짱맨. 내도 짱짱맨 하는데.
<laughs>
어, 누나, 나 나왔어, 나다.
채연아, 혼자 타기 힘들지? 내가 밀어줄게. <laughs> 슈퍼파워 짱짱맨이에요. 튼튼하죠. 그런데 엄마는 내가 슈퍼파워 짱짱맨인 걸 모르나 봐요.
비누로 씻었지? 칫솔질도 구석구석 잘한 거야?
싹싹 손발을 씻고 쓱쓱 싹싹 이를 닦았는데도 꼭 확인해요. 엄마가 나를 몰라줘서 정말 속상해요. 또르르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어요.
울긴 왜 울어? 잘할 수 있잖아.
못해요. 못한다고요. <laughs> 나는 더 이상 슈퍼파워 짱짱맨이 아니에요.
엄마 또 재밌는 거 없어?
당연히 있지. 봐봐라. 네가 그린 그림으로 동화책도 만들 수 있다? 여기에다가 나린이가 그리고 싶은 대로 그려봐.
우와.
친구 그림이 어떻게 나오는지 TV 속으로 가볼까?
노란 장화.
어디 갔을까? 내 노란 장화?
와, 진짜 나왔어.
혹시 내 장화 아닐까?
아니야. 이건 나무 의자야.
엄마, 근데 내 목소리까지 나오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목소리는 못해?
으이그 좋은 건 알아가지고. 야, 얼굴도 나오고 그림도 나오는데 목소리쯤이야. 이거 봐봐라. 아니 근데 너네 책 싫다고 하지 않았어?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우리가?
꺼?
우리가?
아닌데.
아닌데.
참나. 어쨌든 이대로 녹음 좀 해봐, 다린아. 다린이 아는 노래 시작한다.
꼭꼭 숨어라.
들어볼까?
꼭꼭 숨어라.
됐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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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았어. 잠깐만. 알았어. 빨리 해줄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꼭꼭 숨어라. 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꼭 숨어라.
어이, 나다린. 엄마랑 같이 놀자. 놀아.
안 놀아.
안 놀아.
누나, 우리 다른 것도 해보자. 찍어줄게.
오늘 좀 멋진데? 여기를 봐봐.
난 야기상어. 아, 야, 우리가 직접 책 읽어볼래? 주인공을 우리 이름으로 하면 재밌겠다.
아, 그럴까?
작전 성공.
구독해주세요.